안녕하세요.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천문동아리 비육일이 소속 심재영입니다. 지금부터 저희 학교 천문대에 대해서 소개를 할 건데요. 그 전에 잠깐 망원경에 대해서 알고 갑시다. 망원경에는 굴절 망원경과 반사 망원경이 있습니다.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이 망원경이 바로 굴절 망원경인데요. 굴절 망원경은 우리 안경에 들어가는 이 렌즈를 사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크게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굴절 망원경은 성운이나 성단 같은 딥 스카이보다는 태양이라던가 행성 같은 가까운 천체들을 관측하는 데 용이합니다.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망원경은 반사망원경인데요. 반사망원경은 렌즈가 아니라 거울을 사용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굴절 망원경보다 더 크게 만들기가 쉽습니다. 망원경의 크기가 크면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어두운 천체들, 성운, 성단 같은 딥 스카이 천체들을 관측하는데 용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부터 천문대에 있는 망원경들을 하나하나 간략히 설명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이 친구는 저희가 에스에이오 삼백이라고 부르는 망원경입니다. 아까 설명한 그 굴절 망원경과 반사 망원경 중에 반사 망원경에 해당되고요. 어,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눈으로 관측을 할 수가 없어요. 대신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이라던가 컴퓨터에 연결을 해서 원격 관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컴퓨터로 연결을 해서 이 망원경을 움직일 수가 있고 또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달려있는 이 네모난 친구가 씨씨디라고 불리는 친구인데 이 친구가 카메라의 역할을 해줘요. 그래서 컴퓨터와, 컴퓨터와 연결을 했을 때 이제 컴퓨터에서 이 씨씨디가 받아들이는 영상을 마치 카메라가 찍는 것처럼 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. 지금 이 망원경은 에스티엑스 일육이공공이라는 씨씨디가 장착이 돼 있고 어, 실제로 우리 학교 학생들이 원격 관측에 사용하는 망원경입니다. 자, 그럼 저 뒤로 가볼까요? 네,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. 이 망원경은 에스에이오 이백오십이라고 부르는 망원경인데요. 아까 본 망원경과 굉장히 유사합니다. 저희가 눈으로 안시 관측을 할 수가 없고요. 부착되어 있는 씨씨디를 통해서 이제 망원경을 컴퓨터에 연결해서 원격 관측과 천체 사진 촬영에 사용할 수가 있는 망원경입니다. 다음 이제 이 망원경을 볼 건데요. 이 망원경은 아스트로 레인보우라고 부르는 망원경입니다. 지금까지 봤던 망원경은 컴퓨터와 연결을 해서 원격 관측만 할 수가 있고 저희가 눈으로 직접 천체를 볼 수는 없었죠. 그런데 이 망원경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직접 렌즈에 눈을 갖다 대고 눈으로 천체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원을 켜서 저희가 이렇게 리모컨을 사용해서 망원경을 움직일 수가 있고요. 천체까지 망원경을 움직여서 눈으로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망원경은 눈으로만 관측을 할 수 있냐? 그것도 아니고요. 따로 씨씨디가 부착되어 있진 않지만 이렇게 저희가 따로 씨씨디를 연결을 하거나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달아서 천체 사진 촬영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망원경도 지금까지 본 망원경과 마찬가지로 거울이 들어있는 반사 망원경입니다. 네, 지금부터 우리 학교 천문대에서 가장 큰 망원경을 볼 건데요. 이 망원경은 저희가 에스에이오 육백이라고 부르는 망원경입니다. 어, 이 망원경 같은 경우도 씨씨디가 달려있기 때문에 안시 관측은 안되고 저희가 컴퓨터와 연결을 해서 원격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 망원경을 컴퓨터로 움직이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에 이 망원경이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 망원경이 움직이는 걸 직접 보여드릴게요. 네, 저희가 이렇게 어, 컴퓨터로 망원경을 움직일 수가 있고요. 관측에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망원경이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저희 학교 망원경 중에서 가장 큰 망원경입니다. 망원경은 크기가 커지면 그 성능이 좋아지고 또 가격도 비싸지는데요. 이 망원경이 가장 큰 망원경이니까 저희 학교에서 가장 비싼 망원경이겠죠? 이 망원경의 가격이 한 삼억 정도 합니다. 정말 비싸죠? 네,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봅시다. 자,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이 망원경은 저희가 토아 백오십이라고 부르는 망원경인데요. 이 망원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눈으로 안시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리모컨을 통해서 조작을 할 수가 있고, 어, 이 망원경은 지금까지 봤던 망원경과 다르게 그 굴절 망원경이에요. 그래서 아까도 말했듯이 행성이나 달 같은 가까이 있는 천체들을 관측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하늘에 달이 굉장히 밝게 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망원경을 움직여서 달을 한번 맞춰볼 겁니다. 이렇게 리모컨을 통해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저희가 안시 관측을 할 수가 있고요. 다음으로 이 망원경은 뭔가 판문점 같은 데 있을 것 같이 생겼죠? 딱 보면 아시겠지만 쌍안경입니다. 어, 쌍안경을 사용하시는 분 모두 아실 거고, 그런데 이제 특이한 점은 굴절망원경 두 개가 붙어있는 것처럼 돼 있다는 점, 그리고 그 크기가 작기 때문에 딱히 천체 관측을 할 때 그렇게 유용하진 않아요. 대신에 달 같은 걸 볼 때 이 망원경을 보면 굉장히 예쁘게 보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 망원경을 볼 건데, 지금까지 봤던 망원경이랑 굉장히 다르게 생겼죠? 지금까지 봤던 망원경들은 모두 다 바닥에 고정이 돼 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딘가로 가지고 가서 뭐 이동하면서 관측을 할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이 망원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분해를 할 수가 있고요. 분해를 해서 가지고 이동해서 다시 조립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망원경이에요. 돕소니안 망원경이라고 하고요. 취미로 천체 관측을 즐기시는 분들은 돕소니안 망원경을 사용하시면 굉장히 낮은 가격으로 좋은 성능의 망원경을 살 수 있고, 또 관측 장소를 찾아다니면서 관측을 하시기에 굉장히 유리합니다. 이 망원경 같은 경우는 네, 이렇게 저희가 직접 손으로 움직이면서 천체를 관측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곳은 우리 학교 옥상에 있는 또 다른 작은 천문대인데요. 이곳에는 어, 태양 망원경 한 대가 있습니다. 이 망원경은 오로지 태양을 보기 위해서만 만들어져 있는데요. 태양에서 나오는 특정한 빛을 보기 위해서 이제 H-알파라는 특수한 협대역 필터가 자체에 내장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망원경으로는 다른 천체는 볼 수가 없습니다. 하지만 태양을 봤을 때 좀 더 예쁘고 화려하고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 학교 학생들이 태양 관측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망원경입니다.
지금까지 세종천문연구의 중심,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천문대에서 비육일이 심재영이었습니다.